네, 안녕하세요, 고뇨입니다. 여러분들 그 니케 소식을 가져왔어요. 니케 소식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스텔라 블레이드 소식이라 할 수 있겠는데 정확히는 둘 다입니다. 일단 뭐 말하기 전에 영상부터 볼게요. 네, 이번에 나온 영상입니다. 플스 쪽에서 익숙한 브금, 익숙한 모습. 이곳은 어디서 많이 본 뒷모습과 배경, 그리고 쫄쫄이 도로시 모던이야 콜라보입니다. 그래, 뭐 신규 보스인 것 같아요. Coming to 피씨 해서 유월 달로 확정이 나왔습니다. 어? 뭐야? 플스는 한다는 거 아니야? 뭐 니케는 언제 한다지 안 나왔잖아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아닙니다. 그 예전부터 스텔라 블레이드가 나왔을 때부터 저 대표가 했던 말이 있어요. 에, 콜라보 생각 중이다. 쌍방향 콜라보를 생각 중이다 라고 예전부터 이야기를 했어요. 이야기를. 예, 쌍방향 콜라보를 예고했기 때문에 사실상 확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스텔라 블레이드랑 니케랑 쌍방향으로다가 유월 달에 마침 피씨 버전도 출시가 발표가 됐기 때문에 저때 맞춰가지고 니케도 콜라보를 할 가능성이 사실상 백 퍼센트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사실상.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음, 일단 먼저 생각해야 될 게 어, 누가 나올지. 뭐 여기는 보니까 스킨 같은 거 많이 나왔죠. 지금 확인된 것만 해도 뭐 도로시도 있고 앨리스 있고 라피 있고 홍련이 있고 많습니다. 근데 이제 니케에는 누가 나올지가 사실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의외로 스텔라 블레이드가 역캐가 있긴 한데 마땅히 캐릭터로 나올 캐릭터를 꼽으라면은 꽤 없거든요. 어 일단은 이브 주인공은 확정인데 옆에 있는 이 좀 채-, 채팅 좀 가려가 안 보이는데 좀 치우면 저 단발머리 친구도 하면 있긴 하거든요. 이 친구도. 어 근데 이제 그 외가 따지면은 악역 쪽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스텔라 블레이드를 보기만 했고 하진 않다 보니까 좀 정확히 아는데 막 나오더라도 뜬금없는 애가 나오진 않고 딱 나올 애가 정해져 있어요. <laughs> 나올 애가 정해져 있어가지고 뭐 금방 찾아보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래저래. 아무튼 뭐 그럴 것 같아요. 사실 그리고 유월달 확정이라는 게 좀 머리가 아픕니다, 여러분들. <coughs> 좀 머리가 아파요. 왜냐?
일정이 빠듯합니다. 일정이. 음, 사실 원래 예상하기를 상반기에 에반게리온 있고 하반기에 스텔라 블레이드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 지금까지 모든 콜라보가 그랬거든요. 지금까지 모든 콜라보가. <laughs> 지금 체인소맨 콜라보 이 년 전에 있었던 그것도 상반기였고, 그 다음 니어 오토마타가 하반기 팔월달이었고요. 작년 같은 경우도 리제로가 삼월달이었고요. 그 다음에 에반게리온이 팔월달이었습니다. 그랬는데 올해는 이월달 에반게리온 콜라보가 있고요. 유월달 <laughs> 스텔라 블레이드 콜라보가 있습니다. 일정을 좀 제가 정리해보면은, 자, 신년 일월 일일에 끝났습니다. 신년 끝나고요. 이월달에 현재 이렇게 에반게리온 콜라보 있고요. 이월에서 삼월 중순까지는 이벤트를 하겠죠. 콜라보 이벤트 하겠죠. 그러면은 사월달에 이 점 오 주년 있습니다. 사월달에. 사월달에 이 점 오 주년 있으면은 대략 한 사월부터 오월 중순까지 이벤트가 지속될 겁니다. 그러면은 오월에서 약 한 달 정도 뒤에 스텔라 블레이드 콜라보가 있습니다. 네, 스텔라 블레이드. 그러니까 한 달, 약 한 달 간격 뒤에 바로바로 이제 큰 이벤트가 있는 거죠. 자, 끝이냐? 아닙니다. 원래 유월 정도면은 사실 여름 이벤트가 항상 준비되어 있었거든요. 여름 이벤트가. <laughs> 근데 그 타이밍에 스텔라 블레이드가 들어온 거야. 그러면은 여름 이벤트가 또 있을 거란 예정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칠월이 됐건 팔월이 됐건 또 한 번 여름 이벤트가 들어올 거라는 겁니다. 에, 최악의 경우에는 이 년 전과 같은 케이스가 있을 수 있어요. 뭐냐? 이 년 전 첫 여름 한정 콜라보가, 아, 여름 한정이 일 차 여름, 에, 잠깐 쉬고 한 달 쉬고 이 차 여름 쉰 틈 없이 니어 오토마타 콜라보였거든요. 예, 최악의 경우는 이제 올해도 스텔라 블레이드 여름 이어서 갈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어디까지 최악의 경우인 거고, 최악이 아니더라도 아무튼 간에 중요한 거는 픽업 일정이 많이 빠듯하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닐까요? 아, 확실히 니케가 잘 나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또 상장도 하다 보니까 확실히 뽑으려고 각을 잡고 있고, 에, 스텔라 콜라보가 보니까 쉽지 않네요. 음, 쉽지 않네, 쉽지 않아 정말. 개선사항 같은 것도 많이 들고 나와야 되지 않을까? 어, 아무튼 일단은 뭐 일정은 이렇게 알아봤고, 개인적으로 스텔라 블레이드 콜라보를 정말 기대하고 있긴 합니다. <coughs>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할 거예요, 솔직히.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예, 에반게리온 콜라보가 이제 코앞에 두고 있는데 에반게리온 콜라보보다 더 기대하고 있긴 합니다. 아무래도 원래 다른 게임 콜라보 같은 경우는 결국 그, 그 아이피 권리를 갖고 있는 그쪽이 갑이란 말이야. 그래서 우리 쪽은 항상 이제 맞춰주는 느낌일 수밖에 없어. 근데 스텔라 블레이드는 자사 게임이야. 시프트업의 자기들 게임이야. 자기들 게임. 자기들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마음대로. 그래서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어. 퀄리티도 퀄리티일 거고, 특히 스토리 같은 경우에도 애초에 스텔라 블레이드랑 크로스다 보니까 특히 그러니까 한쪽 콜라보가 아니라 동시에 쌍방향 콜라보란 말이야. 그러면은 둘이 맞춰가지고 스토리를 짤 수가 있어. 그래서 더더욱 스토리적인 부분도 굉장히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어, 단순히 한쪽이 아니라 봐봐, 당장 봐도 이브가 으 하면서 지금 <laughs> 지금 니케 갑자기 기억이 막 흘러 들어오고 막 이러는 거 막 어? 보면은 어 필드 맵 같은 경우에도 이게 홍연 스킬 컷신이 있는 맵이거든요. 아니, 맵도 따로 만든 것 같아 지금 보니까. 그래서 아니 기대가 되네 확실히. 음 단순히 그냥 지금까지 했던 콜라보처럼 캐릭터 띡 스토리 자, 그냥 대충 띡 하고 끝이 아니라 쌍방향으로다가 콜라보 딱 해가지고 스토리도 딱 하고 필드 딱 만들고 할 거라서. 그리고 다 필요 없고 여러분들 자기 게임인데, 게다가 더 하나 또 하나 신뢰되는 거는 피씨 발매에 맞춰서 콜라보 할 건데 얼마나 기깔나게 준비하겠어. 이 악물고 준비해야지. 심지어 니케도 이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지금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 스텔라 블레이드도 지금 생각보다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가지고 그 시너지를 극대화하려면은 엄청나게 빡세게 준비할 거거든 진짜. 그래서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크게 기대하고 있어요. 크게. 그래서 뭔가 유월 달이라는 거 보니까 한편으로는 이제 앞서 말한 대로 한편으로는 되게 일정이 빡세겠구나라는 걱정도 드는 한편, 다른 한편으로는 아, 생각보다 빨리 만날 수 있겠구나, 기대된다, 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합니다만은, 하, 그래도 일정 빡센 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 아무튼 간에 뭐 일정은 대충 알아봤고요. 어, 재화 같은 것들 이런 것들 해결을 하겠죠. 니케도 열심히 굴리고 있으니까. 요즘 나오는 재화 이야기도 이 점 오 주년 또 그런 지상 컨텐츠 관련된 것도 이미 있기 때문에 그런 쪽에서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되면은 음, 스텔라 블레이드 콜라보를 준비할 사람이 벌써부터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때 콜라보 하면은 콜라보 당연히 니케 당연히 할 거고, 스텔라 블레이드도 저 피씨 나오면은 당연히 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때 콜라보도 하고, 예, 스텔라 블레이드 피씨 나오면은 스텔라 블레이드도 하고, 예, 둘 다 한번 맛보겠습니다. 아무튼 예, 소식은 여기까지 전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